시츄에이션과 츄종자의 이름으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츄입니다. 제가 드디어 10,000명이 됐습니다. 아, 진짜 이런 날이 오긴 오네요. <laughs> 눈물 나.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 말씀 드리고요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10,000 subscriber! 10,000명이 되고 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해야지 이것을 조금 더 뜻깊게 기념을 할 수 있을까 결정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제가 평상시에 후원을 하고 있는 동물권 단체 케어라는 곳인데요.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. 인스타를 통해서 많이 보실 수 있어요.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앞장서서 해주고 계셔가지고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입장으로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곳에 10,000명씩 구독자가 늘 때마다 시츄에이션과 츄종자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려고 해요. 이번엔 처음 10,000명이 됐으니까 10,000원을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10,000명씩 늘 때마다 시츄에이션과 츄종자의 이름으로 기부를 하게 되면 어쨌든 저도 저지만 여러분도 함께 기부를 한다는 그런 좋은 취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이렇게 하려고 해요. 기부 내용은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캡처해서 올릴 테니까 그거 봐주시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. 보통 다른 유튜버분들도 10,000단위씩 달성이 되면 Q&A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해볼까 해요. <laughs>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질문을 받아보려고 해요. <laughs> 질문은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. 얼마나 달릴지는 모르겠지만 한 개가 달려도 해볼게요. <laughs> 아, 진짜 한 개 달리는 거 아니야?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려요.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10,000명이 될 거라고는 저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. 진짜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